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제가 오늘은 오늘은 뭐를 만드는데요. 바로 여러분 바로 이 여러분 여러분 바로 이거입니다. 정말 잘 만들었죠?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근데 오늘은 자동차도 있는데 무슨 자동차 좋아하세요? 첫 번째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두 번째. 근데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여러분, 저는, 저는 아직 어린이여가지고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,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은 근데 얘가 제일 좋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칠, 옆에도 이렇게 칠, 칠 써있고, 칠, 칠. 이렇게 댓글 많이 달아주셔도 돼요. 로블록스는 나중에 찍을 건데요. 로블록스는 그래도 재밌긴 하지만 좋아요. 이것도? 어? 이거, 이거 뭐게요? 이거 검은색 차, 사람이에요. 사람까지 디테일하게. 저 이거! 자, 이거랑 제, 오, 제 오빠가 만든 게 있어요. 첫째 오빠, 둘째 오빠가 있는데요. 그 쪼니, 쪼니맨인가 쪼니킹인가 우리 오빠가 만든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안 되고 기다려요. 여러분, 이게 우리 오빠가 만든 거예요. 안에서 운전석이랑 이렇게 바퀴 두 개가, 네 개가 달려있고, 이게 거의 소, 이게 소방차일걸요? 아마도 소방차. 앞좌석, 앞에, 뒤입니다.